제마시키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.
할렐루야. 지난 한 해 동안도 여러분들이 정성으로 후원해 주셔서 저희가 어, 이천이십이 년도를 잘 마무리할 수 있었고 인도 선교를 또 은혜 가운데 할 수 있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코로나로 참 힘든 나날이었고 힘든 어, 해들을 보냈지만 우리 서로가 잘 견디고 저희들도 인도 땅에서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어, 있었습니다.
내년에도 주 안에서 인도 복음화를 위해 함께 동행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.
예, 새해에도 주 안에서 항상 감사하고 기쁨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한 삶이 되기를 어, 축복합니다.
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